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삼전 덕후 늘 꾸주 삼호를 실천하는 천만입니다. 오늘 무슨 날벼락 같은 일이 생겼어요. 이거 무슨 뭐야 도대체. 응? 이 종가 악마 중에서도 아주 지독한 악마가 나타났습니다. 그냥 아예 뭐 쭉 흘러내리네. 쭉 흘러내려 그냥. 어? 아주 우선주 아주 폭탄 맞았습니다. 폭탄. 어? 폭탄 맞아가지고 <laughs> 육만 오천오백 원 정도 했었는데 이게 육만 삼천구백 원이니까 결국 얼마 뺀 거예요 도대체? 한 천육백 원을 그냥 아예 밑으로 꽂, 꽂아버렸어요. 천육백 원이 폭탄 돼버렸습니다. 대폭탄이죠 이건 무슨. 어, 그러다 보니까 저도 본의 아니게 육만 오천 원 걸었는데 육삼구에 샀어요. 육삼구. 육만 사천구백 원에 어, 매수가 돼버렸네요. 하여튼 참 흥미롭습니다. 어, 전에도 매수했지만은 또 한번 걸어봤는데 어, 육만 삼천구백 원에 어이없는 매수가 됐다는 거죠. 하여튼 오늘 장이 너무 안 좋았어요. 너무 안 좋았어. 아침에 좀 오를 때 하더니 코스피가 결국은 막판에 그냥 흘러내려 버렸다. 이 점 사 퍼센트 빠졌습니다. 이천팔백삼십구 점 공일, 이천팔백삼십구 점 공일. 하, 참. 어제 그 폭락을 맞았어야 하는데 오늘을 폭락 받네. 한 템포 쉬고 오늘 간 겁니다. 어제 맞았어야 하는데 오늘 맞은 것 같아요. 코스닥도 이 점 육구 퍼센트 빠지고 선물도 이 점 삼칠 퍼센트 빠지고 그냥 흘러내렸습니다. 음, 삼성전자도 칠만 천삼백 원, 저는 칠공칠에 샀는데 칠만 칠천 샀는데 칠만 천사백 원 갖고, 하이닉스 일 점 칠 퍼센트 빠지고 네이버 일 점 사 퍼센트 다 빠졌어요 거의. 뭐 카카오 영 점 팔 퍼센트, 어, 엘지화학 이 점 오 퍼센트, 에스디아이 이 점 구 퍼센트, 현대차 이 점 사구, 기아차 일 점 칠, 카뱅 육 점 칠, 셀트리온 이 점 육, 카카오페이 팔 점 육 쭉쭉 빠졌습니다. 그냥 쭉쭉 쉬어요. 어, 보니까 골드만 애들이 또 장난질 하는지 뭐 한국, 코리아, <laughs> 어, 코리아 증시 거의 뭐 중립을 했어요. 의견을 중립. 중립이면 결국 뭐냐면은 팔으라는 거야. 응? 결국 팔고 나가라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. 하여튼 오늘 대폭락이었습니다. 우선주 막판에 종가 대폭락, 이런 경우도 겪어보네요. 뭐 싸게 사는 것도 좋겠지만은 이건 좀 너무한다. 야, 어디 종가를 천육백 원이나 끌어내리냐? 아, 참 징글징글합니다. 징글징글해. 응? 하여튼 코스닥 아까 말한 것처럼 많이 빠졌는데 오늘 코스닥 보니까 어, 기관들이 한 천사십억 정도 샀고요. 외인들이 천십삼억 매도했어요. 보니까 셀트리온 헬스케어 빠진 것들이 이 점 칠, 펄어비스 일 점 일 퍼센트, 엘엔에프 이 점 이 퍼센트, 카카오게임즈 사 점 공 퍼센트, 위메이드 삼 점 공오 퍼센트, 셀트리온 제약 일 점 팔팔 이렇게 막 쭉 빠졌어요. 어, 오르는 것은 에코프로비엠이 좀 올랐어요. 오늘 보니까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랐다. 어, 에코프로비엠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맷집이 좋은 것 같아요.
어, 지금 해외를 잠시 보니까 중국은 영 점 일팔 퍼센트 정도 좀 빠져, 빠지고 있는 거고, 지금 홍콩은 한 이 점 이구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어요. 지금 보니까 일본은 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현재 줄줄 흘러내리고 있다. <laughs> 흘러내렸다는 거죠. 하여튼 뭐 일본은 낫네. 우리보다는 낫네요. 우리가 많이 빠졌습니다. 한국은 아, 너무 상태가 안 좋아요. 지금 상태가 안 좋다. 아, 달러는 천백팔십구 원인데 한 삼 원 내렸어요. 그래도 내렸는데 달러 인덱스는 한 영 점 삼 퍼센트 내리고 구십육 점 공오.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보니까 나쁘지 않는데 이상하게 코리아 증시는 왜 이렇게 힘이 없는지 너무 안 좋아. 지금 보니까. 결론은 오미크론의 그 영향이 이제 슬슬 다가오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삼성전자 아쉽게도 이렇게 흘러내렸습니다. 어, 칠만 천삼백 원. 아따, 음, 멋있다. 막 칼날이네, 칼날 쫙 내려가네. 그냥 이쪽에 내려갑니다. 음? 쭉 뺐다가 다시 또 올라왔는데, 어, 결국은 칠만 천대에서는 놀 것 같아요. 칠만 천, 칠만 이천 원대에서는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강합니다. 강합니다. 쭉 뺐다가 다시 또 올리는 모습인데, 어, 본주가 이렇게 천 원 빠졌으면은 이게 맞, 이게 맞아. 어느 정도 형평성은 있어요. 제가 볼 때는 다른 종목 대비해서. 어, 외인들이 샀어요. 오늘 백십만 주 정도. 그리고 개인들이 한 백팔십육만 주 정도 매수를 했는데, 오늘 기관들 역시나 어제 산 이유가 다 있어요. 사고 팔고, 이, 아유 진짜 개관이라고 <laughs> 그런 욕이 나올 정도로 오늘 이 기관들이 매도를 때렸습니다. 결국 그래서 주가 흐름을 좀 하방으로 세게 꽂아버린 겁니다. 꽂으면서도 어, 너무 빼기는 좀 그렇고 다시 또 살포자 올려놓고, 그래서 칠만 천삼백 원. 하여튼 칠만 천 원 정도 깨지면은 그래 자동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어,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제 꾸주사무를 실천하는, 어, 그런 모습으로 이제 임해야겠죠. 모건서울 사백삼십만 주, 제이피 삼백십오만, 에이치비에스 삼십삼만 팔천 주, 씨에스 이십오만 주 정도를, 어, 매수를 했어요. 어, 많이 매수는 했습니다. 근데 매도도 많이 했어. 씨에스 애들도 이백십만 주, 제이피 이백만 주, 노무라도 백팔십만 주 정도. 단위가 커요. 어, 막 쏟아붓는 겁니다. 쏟아붓기도 하고, 어, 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보니까 오늘은 하여튼 모건 서울 애들이 좀 많이 샀습니다. 사백삼십만 주나 샀다. 왜 이렇게 많이 샀을까? 모건 애들 갑자기. 응? 왜 이렇게 많이 샀을까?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. 보니까 오늘 공매도는, 어, 한 육십팔만 주 정도, 어, 매도했고요. 공매도 계속 숏치는 거죠. 지금 보니까. 하여튼 이런 모습이 연출됐고, 어, 아까 보는 것처럼 우선주 아주 드라마틱합니다. 이게 어제 나왔었는데 오늘 때려버리네. 딱 보니까 이 자식들이 하, 참 한 템포 딱 쉬다가 긴장의 끈을 낮추면은 그대로 그냥 내려꽂는 그런 모습을 연출시켰습니다. 아주 화려한, 어, 음봉이 나왔어요. 장대 음봉. 아, 참 가관입니다. 거의 이제 바닥 찍었지 뭐. 얼마 육삼구의 상태 정도 샀으면은 <laughs> 이거 참 어이없네요. 어이없어. 사고, 사고도도 어이없습니다. 지금 보니까.
어, 외인들이 지금 보니까 오십오만 주 정도를 전 매도를 했고, 기관이 사만 육천 주 정도 사고 있고요. 샀고요. 개인들이 오십만 주 정도 샀는데, 어, 외국인들이 막판에 그냥 몰아쳐버렸어요. 오십오만 주 정도를 매도를 때렸다. 어? 외국인들이 갑자기 몰아쳤어요. 왜 갑자기 우선주를 몰았을까? 자, 우선주 잘 안 파는데 생각외로. 어, 장난질하는 건가? 하여튼 모건 서울이 삼십오만, 유비에스 이십칠만 정도 매수를 했는데, 갑자기 보니까 이게 씨에스가 많이 산 것 같아요. 씨에스들이 많이 판 것 같아요. 삼십삼만 주 정도 매도를 했고, 유비에스도 한 삼십이만 주, 씨엘 이십이만, 메릴린치 십팔만, 제이피가 또 많이 팔았네. 제이피가 갑자기 뜬금없이 확 나타나가지고. 아직 제이피하고 씨에스들이 좀 많이 팔았어요. 응? 오늘 우선주를 집중적으로 많이 매도를 했다. 아직까지. 왜냐면 개미들이 자꾸 사니까 좀 뭔가 겁주려고 하는데, 야, 니네 너무 겁주지 마라. 어, 난 싸게 산다. 난 싸게 살 거야 무조건. 너희들이 팔면은. 응? 절대 안 팔아요. 우리는 한번 사면은 막 한 십 년 정도 갖고 가는 스타일이라서, 어, 천만 스타일이 그래요. 꾸준히 그냥 꾸준히 꾸준 사모합니다. 꾸준히 사모을 거예요. 절대 안 팝니다. 웬만 뭐 지구가 망하는 그날까지 갖고 있을 겁니다. 어, 니들이 팔아라. 난 살 거야. 한 주라도 살 거야. 어떻게든지 악착같이. 응? 악착같이 살 겁니다. 어, 저를 또 좋아하고 따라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저랑 같이 장투적인 마인드 갖고 있으면 같이 갑시다. 악착같이 가야 돼요. 이 꽉 물고 가는 겁니다. 지금 당장 팔 거 아니잖아. 그냥 모아요, 모아. 여러분들 어릴 때 그 추억을 되새겨, 어? 뭐 구슬 모으듯이 계속 모으는 거야. 어? 줍줍 하십시오. 줍줍. 떨어질 때마다, 어, 줍줍 하시고, 무리하게는 하지 마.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그냥 한 주도 좋아. 한 주 정도 하세요. 본인 같은 스타일이나 좀 많이 사지, 여러분들은 그냥 한 주 정도만 사면 돼요. 많이 사시면 안 됩니다. 어, 그렇게 해서 멘탈 관리 잘 하면서, 어, 여러분들 나중에 먼 훗날에 한번 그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한번 부지런히 해봅시다. 꾸준히. 하여튼 주가 좀 빠져서 기분은 안 좋지만은 어쩌겠습니까? 지금 코리아 증시, 아시아 증시가 다 개박살 나고 있는데 오늘 또 미국 증시도, 어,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지금 또 선물 엄청 빠지고 있어요. 오늘 또 보니까 미국도 또 폭락의 <laughs> 연속이 될 것 같습니다. 하여튼, 어, 대비 잘합시다.